매달 거의 한 400씩 나왔잖아.
예.
월세, 관리비에, 뭐에 뭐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어요.
아버지가 옆에 가게를 준비 중이에요.
하지 마요.
하지 말까요?
하지 마! 하지 마!
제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호칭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김기영 씨의 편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저 골방에 또 창고 골방에 갇혀가지고 또 편집 열심히 하고 있을 거거든요. 유튜브 찍지, 가게 좀 안 좋아져 가게 옮겼지, 아이가 태어나서 아이 또 챙기지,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방법 없죠 뭐. 버텨라 기영아, 방법 없다. 어? 선생님
광고, 광고, 삼겹살
목살 맛있다.
땡! 정답! 삼겹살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맛없으면 어떡해요.
무조건 맛있죠.
아, 여기 이사하고 나서 처음 와보지? 아, 우리.
딱 정리되고 완전히 정리되고 처음 와보죠.
아, 환영합니다.
예.
나의 공간에 온 걸 환영합니다.
고생하십니다.
아, 모기 들어요. 문 닫아요. 뭐야. 아, 모기 들어옵니다. 아, 정말 모기 너무 많아요.
그러네. 눈에 보이네.
예, 잡아다녀도 끝이 없어요. 이런 거에 지금 이제 이런 게 이제 저희 쇼핑몰에서 제일 요즘 잘 나가는 면티, 여자 면티 기본.
아, 면티 얼마인데요?
아, 이런 거 얼마인지 알아요? 3,900원이에요. 티 한 장에 3,000원이에요. 티 한 장에. 쇼핑몰이 계속 되니까 여기서 택배를 보내고 있어요.
아, 온라인은 계속 하니까.
예, 여기서 이제 재고를, 예, 재고 이렇게 꺼내갖고 까꿍 까꿍.
예.
여기서 택배 싸고, 네, 택배 봉투 있고.
아, 이거 택배 싸고. 예.
아, 요거 자랑 한번 하고 싶습니다.
뭐예요?
아, 프린터 하나 샀습니다, 이번에.
아, 사셨어요?
보증금 1,500 넣었었던 거 나오면서 500 쓰고 1,000 남았거든요.
예. 예. <laughs>
프린터 하나 또 제가 태웠습니다.
아, 왜 원래 있었잖아요.
예. 아, 그전 게 너무 오래돼갖고 버벅이더라고.
예.
야수의 심장, 전사의 심장, 쇼부사, 승부사 기지 저 있잖아요. 58,000원인가? 예, 하나 질렀습니다.
아이고, 저 에어컨 설치.
에어컨 달았습니다.
이 옆에 거미가
예. 아, 잠깐만.
깨알같이.
아, 저 키우는 거예요.
아, 키우는 거예요?
예, 애완거미, 애완거미. 예, 네, 잡을 생각 하지 마요.
애완거미였구나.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예, 잡지 마.
요 친구 이름이 뭐예요?
예? 현호요. 이름 현호입니다, 현호.
아, 이름이 현호였구나.
현호야, 어디가?
아,
예, 요거가 원래 집에 있던 거거든요? 요거 다는데 이제 25만원인가 줬어요. 1,000만원 들어왔으니까. 5만원, 6만원 썼고, 25만원 또 썼고.
1,000만 원 들어오면 뭐 거의 뭐 무적이네요.
예, 예. 이런 친구들.
근데 요즘에는 대부분의 시간에 이제 집에서 편집 많이 하고 여기는 이제 뭐 택배 보낼 때, 물건 꺼낼 때 그 정도만 잠깐 잠깐 왔다 갔다 하면서 요즘엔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시간을 자식이 아주.
내가 봤을 때는 이 공간이 지금 굉장히 협소하거든요.
예. 예.
그거를 지금 보일 때마다 뿌리면 이 협소한 공간에서 저거 계속 들이마시면 예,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요.
예. 거의 뭐 suicide라고 볼 수 있어요. Suicide.
<laughs>
여기 제 밥상 있어요. 밥상.
밥상.
제 밥상.
이거 우리 이사할 때 버리려던 거 쓰레기통에 있던 거 제가 다시 주워온 거예요.
예. 아니. 제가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까요?
어우, 잘하시네.
제가 잡기에 강해요.
<laughs> 잘하시네.
쓸데없는 거 잘해요, 제가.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 있죠. 아까 로봇춤, 라바춤 같은 거, 로봇춤 이런 거.
예. 아, 잘하시네, 잘하시네.
예, 이런 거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 이런 거 제가 참 잘합니다. 자, 여기 또 보면 현우 씨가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내가 또 여기 맛있는 데 있거든요.
예.
갑시다, 갑시다. 일단 사봅시다.
예, 사봅시다.
예.
나갑시다, 갑시다.
Let's go. 막걸리도 이동 막걸리가 맛있고 갈비도 이동 갈비 맛있잖아요.
예. 맛있죠, 맛있죠.
이동 바베큐 있어요. 요 앞에 있습니다. 이동하는 바베큐.
아, 동네에 없는 게 없네요.
바베큐가 발이 달렸어요. 예. 두둥. 바베큐 발 달렸죠?
아, 목삼겹, 바베큐. 근데 그 4인분에 12,000원이세요.
아, 13,000원, 13,000원.
아, 13,000, 아, 매직으로 살짝 그어 놓으셨네.
에. 아, 바베큐 다 떨어졌어.
아.
통닭 그냥 저희가 사겠습니다. 이거 통닭 그러면 통닭으로 두 마리, 두 마리. 그럼 성인 한 명에 한 마리 그냥 먹을 것 같은데요?
네.
그죠?
우리가 마지막에 이제 사장님 퇴근!
어, 진짜요? 야, 이게 기름 쭉 빼는 거잖아요. 담백하라고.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아, 감사합니다. 오, 양념도. 저희가 마지막 손님이었네요. 다행이네요. 늦었으면 못 먹을 뻔했네, 이거 또. 가게는 창고로 갔지만 여전히 근본 25.
<laughs> 오늘도 어쨌거나 여기네.
여전히 근본 25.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요. 네, 좋네, 좋네. 오늘은 어떤 걸 먹을까 알아맞혀 보십시오. 띵동댕. 말두아. <laughs>
아, 나 이거 GS25 어플 있거든?
원래
어플 하면 세일돼. 6% 할인 150원. 아.
이런 거 놓치지 않으시네.
에, 이거 포인트 아니면 이거 아니면 쓸 일이 없거든요. 쓸 데가 없어. 이럴 때라도 챙겨 써야 돼요, 이거.
아,
개성 찹쌀순대 개성이 없고 시흥에 있어요.
예, 시흥이 있어요.
예, 여기 순댓국 맛있습니다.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사장님 포장되죠? 네. 포장! 저거 맛있어요. 개성진 순댓국 맛있어. 배달을 시키면은 여기 배민도 하시거든?
예. 뱀도 하시는구나.
네, 근데 라이더가 안 오시고 직접 오셔.
띵동 벨이 와. 어? 주문이 왔나 보네? 문 열면 어머님이 저기 이미 뒤에 가고 계셔. <laughs> 놓고 저까지 쭉쭉 하고 있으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직접 하시니까. 집 앞에 내려놓으시고 띵동 누르시고 벌써 저까지 가 계셔. 최고였죠.
아, 여기서 또 사드시는구나. 예, 선생님께서.
여기 난 배달도 여러 번 시켜 먹었고.
아.
예, 감사합니다.
양손 가볍게 나왔는데 들어갈 땐 양손 무겁게 들어가시네.
괜찮아요. 보증금 1,000만 원 나왔으니까 부족하면은 여기 막창도 맛있거든?
예. 그래, 그래.
예, 이따 먹어보고 부족하면 더 먹자고 해.
예. 예.
아, 먹어봅시다.
오케이.
보고, 야, 어이구야, 가부좌를 그냥, 야, 불상이야?
야. 야.
가부좌를 들고 있네. 어우, 근데 이 냄새가 이게 지금,
여기서 엄청 좋네.
어우, 얘들 너무 이쁘게 앉아 있는 거 아니야? 맛소금 먹을 거야?
아, 먹어야지, 먹어야죠.
먹어야지.
아, 먹어야지.
와.
마속 무조건 먹어야지. 선생님, 지금 이거 염지가 많이 안 된 치킨이에요.
진심. <laughs> 역시 먹는 거엔 진심이야. 야야야야야야, 축복 내려온다. 아, 축복 내려온다. 축복 내려와. 선생님, 이거 솔직히 말해봐. 이거 장갑 낀 거죠?
아니, 안 꼈어, 안 꼈어요.
뭐 장갑 낀 거 같은데 이거 지금 이거를 그냥 맨손으로 그냥, 야, 씨.
인생의 장갑을 꼈어요. 인생을 꼈죠. 인생 40년을 꼈어요.
굳은 살 봐. 다대기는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죠. 오, 이거 좀 다대기 특이하네?
그러네. 우리
파가 막, 아, 이거 다대기 냄새가 기가 차네, 이거.
새우도 몇 마리?
예.
아우, 고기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고기 많아.
고기 엄청 많지. 이거 봐. 와. 아.
아. <laughs> 애 끝나고 먹는 이 순댓국가.
아. 아, 할렐루야.
아.
아, 머릿고기랑 국물 좀 먹을게요.
먹어봐요, 먹어봐요.
아, 너무 부드러워, 머릿고기.
맞아. 일을 더 열심히 했을수록 이 밥이 더 맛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오늘 하루의 피로를 날려버리는 피로회복제.
아, 이게 때리고 싶은데 때렸다가는 여기 창고 난리 폭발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야 가라.
땅땅땅.
일 끝나고 먹는 저 소맥 한 잔.
야, 이놈의 자식. 야, 이놈의 자식 그냥 오른발이 그냥, 오유.
야,
와, 야, 살이 핑크빛이야.
와,
어우, 야, 한 입에 그냥 끝장나 버리네. <laughs> 님은 같습니다. 그냥 한 방에 가셨네, 그냥.
담백한 게 먹기 딱 좋네.
담백해. 어머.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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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어.
잡았어요.
맞아, 맞아.
맞죠?
많이 드세요.
그리고 제가 먹기 전에 좀 필요할 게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막 사왔어요.
아, 맨손으로 오니까 왜 그래요 자꾸. 우리끼리 우리 사이에 이게 부담스럽게 왜 그러는겨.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냉장고가 없긴 해요.
<laughs>
냉장고 아니면 TV가 없긴 하거든요 여기. 제일 필요한 거지.
제일 필요한 거네.
창고에, 창고에. 아유, 고맙습니다. 아우. 아, 습기 제거제.
습기 제가 이거 필요할 것 같으면 내가 이거 갖다 사놓으라고 몇 번을 얘기해도 안 할 것 같아요.
아, 정말로.
내가 축하드리고 이제 뭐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니까.
힘내서 파이팅 해볼게요.
예, 생각하십시오.
아, 이런 거 고맙습니다.
아유, 아니.
기름이 쫙 빠졌네.
그러니까 야, 이건 진짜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고기인데 살이 안 찔 것 같아요.
먹으면서 그런 느낌이 들어. 아니, 기름이 빠진 맛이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맛있게 쉽지 않은데.
아, 매달 거의 한 400씩 나왔잖아.
예.
월세, 관리비에 뭐에 뭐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어요.
아, 날아갈 것 같아. 통닭이 됐어, 난. 기름기가 쫙 내 어떤 걱정 고뇌가 기름이 쫙 빠지고 라이트해졌어.
얼굴이 좀 더 핀 것 같아. 어? 아, 그럼 엄청나지. 장사도 안 되는데. 다음 달 월세는 내는 나는 다가오지. 그 돈 어떻게 메꿀 거며.
거의 밤에 잠을 못 잤거든요. 스트레스로.
이제 뭐 잘 되는 일만 남았어.
그러니까 어쨌든 삶을 영위할 만큼 되고 있어요.
일단 시작은 그거면 됐죠 뭐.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기대 이상으로 맛있는데?
나도.
자주 사 먹겠는데 이거?
어? 안에 밥이 있어요. 이게 뭐지 이랬거든요.
어머!
싹 열었는데 이네요.
안을 열었더니 문이 열리네요. 밥알이 <laughs> 들어오죠.
그대가 어죠.
아, 찹쌀도 있었네?
직접 하신 것 같은데 공수가 많이 들어갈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 직접 하신 건데 이거는? 이 똥구멍에다가 이거 밥알 넣고 다리를 직접 묶어서 이렇게 하셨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똥구멍이라니요.
덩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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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거, 예, 덩거라고 해줘요.
아, 덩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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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덩거.
에. 삼계탕 백숙 안에 밥 넣는 건 봤어도 전기구이 안에 밥을 넣는 거 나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예. 그 전기구이 안에.
밥조차도 담백하네. 밥에도 기름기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아, 그리고 지난 영상에 이제 우리 이사했을 때 댓글에 달렸었는데 우리가 아무래도 편집 과정에서 빠르게 넘기다 보니까 편집한 것 같은데 이 창고가 그 똑같은 건물에 있는 게 아닙니다. 집 근처에 있습니다. 다른 건물입니다.
아, 예. 예, 다른 건물이에요.
예. 이사한다더니 이사 안 했네. 뭐 옆에 방으로 갔나 보네. 이렇게 오해하시는데, 예, 차에 다 싣고 집 근처에 따로 있는 창고예요. 그러니까 집에서 걸어서 딱 한 10분 정도? 슈퍼 이끌림 한 4번 듣다 보면 와요.
살도 많아. 이거 봐. 살이 이렇게 많 <laughs> 살이 많아.
살 많아.
딱 우리가 마지막 매출 딱 올려드리고 이게 딱 퇴근 하시잖아.
사장님도 이제 들어가서 한잔 하셔야지.
아, 자영업자가 아닌 걸 떠나서 직장인들도 퇴근할 때 기분 좋잖아요.
엄청 좋죠.
예.
직장인들이 그거 뭐 솔직히 뭐 퇴근하는 맛에 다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아, 장사하는 사람도 똑같죠.
응.
나 너무 피곤하다 그러. 퇴근 시간 되면 아, 퇴근 시간 다갈수록 눈이 번쩍번쩍 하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 맞아.
어? 대추?
대추까지 넣어버리시네.
어? 대추? 이러다가 선생님 말대로 진짜 3 나오는 거 아니야?
좀 더 파면 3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우리 같이 이제 한번 먹어본 사람은 이제 이 집을 아는 거지.
음.
아, 밥 이렇게 정성 들여서 하는구나. 아, 나 그러니까 이 사장님 보면 다시 한번 느껴요. 같은 걸 하는 사람 진짜 너무 많은데 그 안에서도 뭔가 자기만의 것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아저씨는 자기만의 것을 하고 있는 거잖아.
인정. 음.
뜨겁지? <laughs> 좀만 기다려.
야, 뜨겁지? 여기 시원하게 해줄게요, 안에.
안에서
아, 36.5도로다가. 야, 살이 탱글탱글하네.
생각을 하죠. 와.
미쳤지.
<laughs> 아, 맛있다.
그 넓은 데 있었잖아, 거기는.
예, 예, 예.
근데 이게 되게 좁잖아, 거기에 비하면. 여기는 근데 오히려 더 마음이 편안하네. <laughs> 더 뭔가 안락한 느낌이 있어요.
무조건 팔아 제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을 좀 벗어난 게 아닐까요?
그치, 그치. 어쨌든 여기가 이제 우리 유튜브 사무실이니까 써먹기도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지 마요. <laughs> 모를 때는 안 하는 거예요.
네. 아버지가 옆에 가게를 준비 중이에요.
하지 마요.
하지 말까요?
하지 마요!
하지마! 제발! 아들 이제 숨 좀 쉬려고 하는데. 임대료가 싸니까 그냥 창고방 놀리는 것보단 아까 봤죠? 유동인구가 여기 생각보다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우리 이사 올 때도 깜짝 놀랐잖아요.
사람들이 다 일로 지나다녀요.
샛길인 것 같아.
샛길이야, 맞아.
샛길인 것 같아.
나 창고로만 알고 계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샛길인 거야. 그래서 어? 여기다가 그냥 물건 팔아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갖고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해봐요. 뭐든지 뭐. 가만히 있는 것보다 해보는 게 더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나 안 죽어. 덩덩덩. 나 한번 다 끝낼게요.
아우. 괜찮아요?
남자가 씨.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 갑시다.
갈까요? 갑시다.
아, 갑시다. 수고하세요.
확실하게. 쭈쭈쭈쭈쭈쭈쭈 슈퍼.
아, 진현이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삶은 왜 이렇게 맘대로 안 되냐? 맘대로 안 돼.
예. 예. 들어갑시다.
슈퍼.